파프리카, 어, 양파, 몸에 좋은 건 다 들어있어요. 어, 이 두릅이 어, 칼슘 철분도 풍부할 던 간에다가 신장에 좋대요. 어, 그래서 어,
두릅 새로 가져와야 되나? 아니지.
두릅 새로 가져올 필요 없어요.
음, 그냥 이걸로.
이거, 이것은 이 잡채를 이용할 거니까.
음, 음.
응, 여기 와서 봐요. 내가 할게.
음, 그럴게요.
음. 이제
누가 들어오셨네?
어,
김어준님?
음.
음.
아, 맛있는
잡채와 또띠아를 합니다. 잡채 또띠아.
잡채 또 잡채를 만든 다음에 이 쑥, 예, 쑥 또띠아를 할 거예요.
잡채를 만든 다음에 또띠아로 쑥 또띠아. 쑥.
쑥을 갈았어요. 예, 그래서
중간중간에 적고 엔터 한 번씩 눌러주면 돼요.
음, 아주 맛이 좋아요. 우리가 이제 예, 집에서 집에서 이제 예, 예, 이 또띠아만 해도 그 예, 그냥 그 저쪽에 예, 어, 팔레스타인 지역의 사람들, 아랍권 사람들이 이렇게 주식으로 먹잖아요.
네, 꽂혔어.
이게 뭐 란이라 해서. 근데 우리는 거기다가 음, 저기 전분가루하고 어, 또 밀가루하고 거기다 어, 쑥을 갈아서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먹어도 담백하고 너무 맛있는데 여기다가 고기만두 하고 나면 고기 속을 넣어서 어, 쑥 어, 또띠아 고기만두를 했더니 너무너무 맛이 좋아가지고 그걸로 이제 먹다가 어, 그 건강도 좋아져요.
이제 오늘은 잡채로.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만두속 남은 것은 이제 다 먹었으니까 이번에는 잡채, 평소에 이제 이렇게 또띠아에 잡채를 넣어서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잡채 또띠아가 먹고 싶어서 잡채를 만들었어요.
이제 잡채로. <laughs> 잡채 크레이프로.
근데 잡, 잡채는 두릅이에요. 우리 뒤, 뒷마당에서 딴 두릅, 우리 남편이 예, 우리 집에 뒷마당에서 채취한 거예요. 자연산.
자연산, 순자연산.
음, 예. 이, 이런, 이것은 이 두릅이, 음, 심장이나 간에도, 간에도 좋고, 당뇨에도 좋고, 음, 항암에도 좋고, 사포닌도 들어있고, 예, 칼슘 철분이 풍부하고 아주, 음, 인체, 인체에 아주, 아주 유야, 유, 아주, 아주 유익한 그런, 음,
귀한. 당뇨에 좋, 만점이지. 유익한. 또디아 들어갑니다.
음, 음, 숟가락이 있네?
숟가락 저쪽에 있는데 내가 안 가져왔는데.
음, 내가 가져올게.
응. 거기 나란히 있더라고.
음, 이걸 이렇게, 어, 성형수술 안 할 거예요, 오늘은.
성형수술 들어갑니다. <laughs> 안 할 거예요.
오늘은 이게, 어, 견본으로 두 개만 해서 여기다 잡채를 넣어가지고, 어, 예, 잡채, 쑥 크레이프, 어, 잡채 만두예요.
크레이프. 쑥 크레이프 잡채.
그, 그전에는 고기 만두를 했었는데 너무 맛이 좋았거든요. 그 만두 속이 남아가지고 그것을 여기다가